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니에미야 1장에서 4장까지 말씀입니다. 니에미야는 에스라에 이어 예루살렘에 3차 귀환을 하는데 3차 포로 귀환은 주전 445년 아닥사스다 1세 20년에 일어났습니다. 니에미야가 주도하게 됩니다. 이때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공동체 질서를 확립하게 됩니다. 그는 바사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었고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에스라가 종교 지도자였다면 느에미야는 평신도 지도자입니다. 일장에서 느에미야는 예루살렘 성전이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고 백성들은 환란과 능욕을 받는다라는 소식을 듣고 슬퍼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고 하나님의 약속 계명을 지키는 자들을 모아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말씀에 의지해서 이스라엘의 죄를 고백하며 구체적인 도움을 구하면서 기도합니다. 이 장에서 니에미아는 약4 개월을 기도하면서 때를 기다렸습니다. 원래 왕의 앞에서 근심된 얼굴을 하면 안 되는데 니에미아의 근심된 얼굴을 보고 아닥사스다 왕이 묻자 니에미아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기도하면서 계획한 것을 왕에게 아뢰고 예루살렘에 갈 허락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니에미아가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산발락과 도비야는 근심하여 방해하려고 합니다. 니에미아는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성벽을 살펴보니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습니다. 백성들을 격려해서 성벽을 재건하려 하지만 산발락과 도비야, 세겜이 방해하면서 비웃고 왕을 배반하고자 한다고 모함합니다. 그러나 니에미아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라고 하면서. 믿음과 확신을 갖고 나아갑니다. 3장에서 니에미아는 성벽 재건을 위해 다양한 사람들을 나누어 배치하며 성벽을 재건합니다. 성벽 재건에 참여한 다양한 사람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4장에서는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성벽이라는 조롱과 방해, 사방의 대적들의 위협 속에서 니에미아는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성벽을 모두 연결하고 절반 높이까지 쌓았습니다. 기가 꺾이고 힘이 빠진 그들이었지만 격려 속에 한 손의 무기, 한 손의 연장을 드물고 하나님이 싸워 주실 것을 믿고 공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금식하고 기도할 때 길을 열어주십니다. 방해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붙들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를 통하여 당신의 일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느헤미야 1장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제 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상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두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모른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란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윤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적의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2장 아닥사스다 왕제 20년 니산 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싸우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 때에 왕우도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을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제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하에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른 사람 산발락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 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하며 호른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안문사람 도비아와 아라비아사람 게세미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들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3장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시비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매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꾸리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의 아들 물의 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가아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여 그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부온 사람 울라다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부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헤야의 아들 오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루의 아들 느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마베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핫수비 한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한운과 산호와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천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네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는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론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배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야수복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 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네위 사람 바니의 아들 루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비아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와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사배의 아들 바룩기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물레못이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아의 아들 아사리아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리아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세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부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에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구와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음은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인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직이 스가니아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미아의 아들 하나냐와 살라베 여섯째 아들 한운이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갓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느헤미야 사장. 삼발라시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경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안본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한 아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이를 하였음이니라 삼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깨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여 그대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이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사륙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깨를 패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건 축하 는 자와 짐을 나르 는 자는, 다 각각 한손 으로, 일을 하며 한손 에는 변 기를 잡았 는데, 건 축하 는 자는 각각 허 리에 칼을 차고 건축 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곁에 섰었 느니라. 내가 귀족 들과 민장 들과 남은 백성 에게 이르 기를 이 공사 는크고넓 으므로, 우 리가 성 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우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 때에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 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길르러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아버지, 우리 앞을 막는 걸림돌이 생길 때마다 주의 약속을 기억하며 기도하게 하셔서 능히 이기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형통케 하신다는 믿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통하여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담당하며 이 땅에서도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